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무엇을 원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갈 때 큰 무리가 따르고 있었는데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를 높여서 외쳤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인데요. 예수님은 두 맹인들이 소리치는 것을 <clears throat> 들으시고 길 가운데 멈추어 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시면서 그들에게 물으셨죠. 무엇을 원하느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맹인들의 마음속에 무엇을 원하는지 모를 리가 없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물으셨죠. <clears throat> 예수님이나 혹은 하나님께서 마치 모르시는 것처럼 인간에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죠. 하나님이 <clears throat> 아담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시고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clears throat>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어보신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물어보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 모르시기 때문에 알기 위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질문을 받는 그 사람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요. 우리를 포함해서 그 곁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두 맹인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으심으로써 그들이 자신의 믿음을 공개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계시죠. 두 맹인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믿고 있는 것을 나타냈었죠. 그리고 그 메시아는 자신들의 눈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던 것이죠. <clears throat> 예수님은 그 두 맹인이 그것을 분명하게 자신의 입 밖으로 표현하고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럼으로써 그들의 마음속에만 있었던 그들의 믿음이 분명한 형태로 표현되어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좀 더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의 실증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속으로만 믿고 있는 것이 <clears throat> 확실한 믿음은 아닙니다. 말하자면 그것은 완전한 믿음, 완성된 믿음은 아닌 것이죠. 속으로만 믿고 있는 것이 외적으로 표현될 때 그것이 바른 믿음, <clears throat> 진짜 믿음, 완성된 믿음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clears throat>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내면 안에 있는 믿음의 씨앗이 밖으로 표출이 되고 드러나서 열매를 맺을 때 그것이 진정한 완성된 믿음이 되는 것이죠. 두 맹인은 우리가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입으로 고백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하실 능력이 있으신 메시아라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소원이 드러남으로써 내적인 믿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신 것은 그들 자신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제자들과 주변의 군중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제자들과 군중들은 두 맹인이 어떤 상태에서 어떻게 요청을 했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을 하시고 무엇을 물어보셨는지, 그들의 믿음이 무엇이고 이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치유하셨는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clears throat> 보여주시고 이 예수님과 주변의 군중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우리도 역시 두 맹인의 행동과 예수님의 반응 일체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접근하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맹인은 <clears throat> 아주 구체적으로 눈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애매모호하고 두리뭉실하게 원했던 것이 아니죠. 아주 구체적으로 그들이 소원하는 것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주 확신에 차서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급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맹인과 같이 확신에 차서 하나님이 은혜해 주실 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물어보시는 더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긍휼하신 성품 때문이라는 거죠. 그것이 그분의 적극적인 경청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물어보시는 것이 예수님은 고통받는 모든 자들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으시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죠. 또한 우리의 모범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경청하시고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물으시면서 동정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삶으로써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가장 깊은 소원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주님께 고백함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시고 믿음을 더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